응.
난리 났네.
인기쟁이야.
봤어? 아주 지 혼자 여유로워.
그니까.
에이에스엠.
아, 씨! 오. 나 유진이 머리 안 다니죠.
아, 저번에 가는데 눈앞에서 반갑다 이거.
진짜 낮게 나네. 저 추우니까 이거 입어. 추울 것 같아. 내 거네.
잘 만든다.
아, 저 너무. 뭐야?
뭐야, 저 남자 발, 발 패티시인가?
조용.
어, 좋아. 어, 좋아.
미쳤나봐.
마이크 발, 발등이 존나게, 존나게 비벼. 존나게 비빈다.
진짜 왜 저래?
저거 시그널이야. 지금 뭘 하고 있는지.
오. 즐기는데?
여기가 햇빛이 바로 앞에 있었구나.
우린 참 다행이야.
잘 참있다.
너는 약간 그거다. 데이트 컨셉으로 가자. 둘 데이트.
불만 온 느낌으로?
어, 약간 데이트 컨셉으로.
오, 좀 내려갔다.
주메빠.
그럴 거면 나 다섯 개 줘.
나 서른만 다섯 개. 이걸로 많이 오려먹는다. 미안하다, 이러려고 꿨다. 그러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너는 진짜 인성이 없는 친구니?
다녀와.
오, 맞춰 입은 것 같은데.
어, 그러네. 어, 맞네. 어, 이거, 오늘 이걸 어그로 끌어야겠다, 일단. 어그로 오지게 끌어야지.
아, 개웃기네.
승미야 싫어하겠지. 근데 이건 아예 안 맵구나.
응.
근데 엽떡 조금만 은근 매워, 엽떡.
근데 얘도 맛있다.
엽떡 조금만 먹지? 너랑 나랑. 그래서 셋이서, 아.
초보가 새로 나온 맛 아니야?
와, 시원하네.
아, 참, 참, 참.
생각이.
다 먹어.
아, 너 소세지 몇 개야?
어.
쉽지 않네.
이해가
맛있다.
먹을 사람.
급하네. 아무도 안 가져가.
또 먹을 사람.
야, 나 이거 다 먹어. 이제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쉣! 뭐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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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야, 그거 아니야.
야, 이거 뭐야?
와, 이거를 쓴다고 여기서?
와. 우와.
아니, 급해가지고.
아, 그러면 한 번에 몰아서 먹게 하자. 가위가 진 사람.
이걸 다?
아니, 아니, 내가 두 개 다 누적, 누적, 누적해서 먹기.
야, 일단 먹어.
아, 그래, 그래.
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, 뭐야.
졌,
가위바위보.
야!
졌잖아.
야, 너네!
아니, 어, 얘랑 나랑 보자기 보자기였잖아.
주먹 각이었잖아.
보자기 보자기였어. 까불지 마. 내가 왔어, 이 새끼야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어우, 추해.
아, 취한 거 아니야. 솔직히 보자기였지?
너 네 개, 너 네 개. 뭐야, 둘이 어떻게 잡았어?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?
어, 여기 서 있을게.
어, 거꾸로 했네?
잡아먹어. 멀어요.
하나, 둘, 셋.
뭐야, 그거 나한테.
하나, 둘, 셋.